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팔일 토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자기 방식대로 믿는 것은 옳지 않다. 호세아 왕이 앗수르를 배신하고 애굽에 조공을 바치는 일에 화가 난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도 분이 풀리지 않자 민족 말살 정책으로 이방인을 사마리아로 강제 이주시켜서 잡혼을 통해 혼혈족을 만들어버렸다. 그래서 사마리아인이라는 특별한 혼혈인이 생겨났다. 민족의 정체성을 훼손시키고 야곱의 혈통을 더럽혔다. 그래서 남유다에서는 사마리아인을 개 취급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백 년 뒤 남유다가 오백팔십육 년에